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오늘은 아, 제 생일이에요. Hello everyone, my friend, nice to meet you. 대한민국 코리아 동두천, 대한민국 코리아 동두천 행자 다육. 여러분, 제가 어, 만 칠천구백 명 정도 됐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 영상을 킨 이유는, 여기는 이제 시골이에요. 시골이라서 제가 이렇게 카우보이 모자 쓰고, 멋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원피스에다 앞치마에다가 어, 시골이니까 햇볕이 되게 강렬해요. 제가 안양에 살았고요. 의왕에 살았고요. 예, 제 고향이죠. 태어나기는 서울 종로가 이화동에서 태어났는데, 어, 지금 이제 여기 동두천까지 왔죠. 그리고 반려견 두 마리하고, 어, 닥스헌트, 블랙퍼그 뚱이, 뚱아, come on, come on. <laughs> Dogs, black pug. 어, 어, 오늘 아침에 눈을 떠보니 전화가 오더라고요. 예, 꽃 배달 왔다고. 저는 생일도 사실 잊어버리고 살아요. 생일도. 어, 생일도 잊어버리고 살고, 또 화장도 뭐 저는 다 잊어버렸죠. 화장도 여기 와서 잊어버렸고, 사천 명대 제가, 어, 감사 메시지로 한번 이렇게, 예, 영상을 한번 담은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오늘은 뜻하지 않게 진짜 우리 어머니가 많이 고생하셨겠지. 이 더운 여름에, 예, 나셨으니까. 제가 이제, 어, 생일이 언제냐고 누가 물어보면 육이오 다다음 이러거든요. 음력으로 유월 이십칠일이에요. 그런데 잊지 않고 우리 친구가 지금, 어, 이렇게 장미꽃 백송이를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또 문자 메시지도, 어, 그 안양에서 제가 활동했던 한 삼천 명 정도 되는, 어, 안양과학대학교 그 씨이오 과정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이제 활동을 했었다가 여기 온 지 오 년 됐어요. 예, 오 년 됐고, 제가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작년 사월부터 다육이를 시작을 했으니까, 아, 십오 개월 됐네요, 여러분. 오, 육, 칠, 팔, 십오 개월, 십오, 육 개월 됐네요. 사월 말부터, 작년 사월 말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의 너무나 진짜 많은, 예, 사랑을 받고, 어, 행자 다육이 이만큼 커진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진짜 뭐라고 형용할 수가 없고, 어, 또 이렇게 생일 핑계김에 여러분들한테, 어, 인사 메시지를 이렇게 담아보려고 그래요. 어, 꽃을 한번, 네, 일단 포장해 왔으니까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꽃을 한번 풀어볼게요. 음.
뭐라고 했냐? 아우, 세상에. 한 백 송이 정도 되는 것 같죠, 여러분? 백 송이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너무 멋있고 아름답네요, 여러분. 세상에, 내가 다육이, 다육이를 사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랬는데 <laughs> 이거 비싸니까 다육이 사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랬는데 그래도 기분이 그게 아니라나 하면서, 음, 우리 초등학교, 초등학교 사십 년 만에 만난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초등 동창. 우리, 어, 초등 동창들은 지금 다 이제 명퇴가 아닌 정년퇴직을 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시골이고 제가 가든을 하다 보니까, 어, 이쪽으로 이제 많이 놀러 오고 조언도 해주고. 근데 만 오 년 됐는데 너무 넓다 보니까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미친 척하고 한번 또 내놔봤어요. 예. 한번 내놔봤고, 어, 친구야, 사랑하고 I love you, 고마워. 음, 내가 진짜 이거, 어, 감개무량하다. 음, 감개무량하고, 보름달이래. 나만 보면 항상 이렇게 보름달이라고 놀리거든요. 살쪘다고. 어, 보름달 생일 축하해 이렇게 보냈네요. 세상에, 장미꽃. 아, 너무 싱싱하고 아름답고, 제가, 어, 아직 올리지는 않았는데 어저께 그 장미꽃이 없어가지고 딱 한 송이만 해서 그냥 저희 주변에 제가 심어놨던 꽃들, 예, 아스타나 메리골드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꽃꽂이를 하나 있는데 굉장히 뭐, 음, 하여튼 그냥 소박하게 해놓은 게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어, 이 아이를 먼저 영상에 올려야 될 것 같고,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대 항상 이렇게, 어, 메시지를 담고 이벤트를 했었어요. 그런데, 어, 제가 이렇게 가든을 하다 보니까, 어, 식당이죠. 냉면하고 갈비 전문점인데, 어, 여름에는 굉장히 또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오 일 동안 못 올린 적도 있었고, 예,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거를 제가 원칙으로 세워서 하긴 했는데 답방도 못 다니고, 어, 또한 이제 계정이 이게 뿐이 아니라 계정이 몇 개 되는데 그거는 뭐 손도 못 대고 있고 지금 그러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어저께 너무 피곤해갖고 오늘 늦잠을 잤는데 꽃이요. 그래서 이제 온 김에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켜봤어요. 여기다 이렇게 앞치마 입고 그냥 모자 쓰고 여기 뭐 시청도 가고 시장도 보고 은행도 다니고 그냥 그래요. 예. 이게 이 카우보이 모자 이거 삼천 원짜리예요. 밀짚 모자. 어. 어, 왜냐면 여기 온 지 일 년 만에 제가, 어, 안양을 갔더니 얼굴이 왜 이렇게 깜둥이가 됐냐고. <laughs> 깜둥이가 됐냐고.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다음 해부터 이렇게 카우보이 모자를 쓰게 됐답니다. 그리고 또, 어, 이렇게 팬들도 많이 생기셨어요. 그래서 손 타니까 토시도 사다 주는 팬도 계시고, 또 선크림도 사다 주는 팬들도 계시고, 어. 아, 저는 진짜 많이 복 받았어요. 가끔 제가 선물 받았어요 하고 이렇게 모아서 올린 적도 막 있긴 했었는데, 보름달, 음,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보름달. <laughs> 여러분, 어, 뭐 크게 뭐 딴 거는 없어. 유튜브 하면서, 어, 유튜브는 별거 없어요. 그냥 꾸준하게, 꾸준하게 하면 좋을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뭔가 항상 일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기 주관이나 자기 소신을 가지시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 근데 제가, 음, 답방을 안 다닌다가 해도, 어, 계속해서 저를 위해서 댓글을 올려주시고 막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는 분한테 어쩌다 한번 가면요, 어, 천 명 미만이에요. 뭐 삼백 명, 사백 명, 오백 명대에 계신 분들도 요즘은 광고가 올라가요. 제가 요리왕 할매냉면 할 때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그 생방송 하면서, 어, 유튜브에다 항상, 아, 내년 칠월에, 작년에 제가 요리왕 할매냉면 그 투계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생방송만 했죠. 한 삼 개월 차. 그런데 거기서 제가 그랬죠. 칠월 달부터는 광고도, 어, 승인이 안 나도 광고도 붙고, 음, 그리고 그 광고 수익은 구글 차지고, 그 다음에, 어, 천 명 이상, 어, 이천 명, 구독자는 이천 명이 돼야 되고, 시간은 팔천 시간을 맞춰야만이 승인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진짜로 이제 실행이 돼버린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요 몇 개월 바빠서 제가, 어, 활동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만 칠천구백 명, 어디서 답방도 못 다니는데 어디서 이렇게 구독자가 되시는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제가 행자입니다. 행자예요. 그냥 아줌마죠, 아줌마. 음. 그냥 뭐 이호 일원이 입고 이렇게 앞치마 하고. 음. 어, 친구야 고맙다. 기분이 좋네. 기분은 좋아. 어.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보여주면서 덕분에 우리 유치님들, 예, 너무 사랑한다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시국이, 얘들아, <laughs> 얘들아, 일로 와봐. 우리 뚱이부터 올까? 누구부터 올까? 응. 꽃. 뚱아, 꽃. 꽃. 어. 우리 뚱이도 있고, 어, 닥스헌트, 우리 친구가 키우다가 준 아이거든요. 자, 일로 와봐. 닥스헌트부터 와봐. 옳지. 옳지.
다 올라오겠대. 이 아이. <laughs> 제가 분양 받았어요. 어떻게 보면 얘는 사냥개래, 사냥개. 닥스헌트인데. 음, 이렇게 얘네들이 저를 지켜준답니다. 자, 우리 뚱이, 어, 이 개월 때부터 키운 우리 뚱이. 어, 일어나. 뚱이, 꼭, 어찌. 얘는 먹보야. 씹지도 않고 생겨. 먹보. <laughs> 우리 뚱이, 아이고, 어구, 먹어. 엄마처럼 뚱땡이야. 뚱땡이. 가끔 겨울이고 언제고 출몰을 해요. 안 돼, 안 돼. 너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거기 올라가면 안 돼. 안녕하세요. 예, 눈곱 좀 띄고, 눈곱 띄느냐고. 안녕하세요. 저는 뚱이라고 해요. <laughs> 힘들어, 여태까지. 아침마다 제가 산책을 하면서 영상 올리고 그러거든요. 아이고, 얘가 지금, 얘가, <laughs> 안 돼. 꼭. 쪼꼬야, 안 돼. 내려와. 얼른 내려와. 옳지. 내려와. 응. 옳지, 잘한다. 너도 안아줘? 너도 안아줘? 아유, 엄마 힘든데. 둘이 같이 안고 우리 인사할까? 자, 옳지. 자, 이렇게. Hello everyone, my friend, my dogs, dogs. <laughs> 그래, 생일 니네들하고 같이 하자. 고마워. 사랑해, 친구야. I love you. Thank you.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행자 다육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이고, 내려봐. 힘들어. 아우, 무거워, 무거워. 우리 뚱이는 너무 무겁다. 음. 하, 여러분 하여튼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고요. 아, 제가 이제 이렇게 꽃을, 보름달 같은 꽃을, 예, 이렇게 받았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예, 너무 좋아서 또 이렇게 겸사겸사 메시지를 한번 올려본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I love you. Thank you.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